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에이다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칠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칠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오주선을 돌파를 하려는 모습들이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여서 이제 팔백오십 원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월봉상 장대 양봉의 중심선까지만 올라오더라도 탄력을 한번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팔백오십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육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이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